오늘은 맛있는 보쌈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보쌈에 들어갈 재료입니다. 돼지고기 넣을게요. 생강 한 스푼 넣을게요. 마늘 넣을게요. 대파요. 된장 2스푼이에요. 양파 반쪽이에요. 후추 반 티스푼, 커피요 반 스푼이요. 맛소금 한 스푼 넣을게요. 맛술 넣을게요. 월계수잎 넣을게요. 물 넣을게요. 물은 고기가 충분히 잠길 정도로만 넣으시면 되고요. 다시다 한 티스푼 넣을게요. 이제 끓여 볼게요. 20분 끓였어요. 쇠젓갈 2개를 갖고 오셔갖고요. 이렇게 고기 중간중간 이렇게 다 한 번씩 찔러주세요. 안에까지 충분히 잘 익게. 완성된 것 같아요. 총 40분 끓인 거예요. 고기 썰어 볼게요. 요 크기로 딱 써시면 돼요. 앞다리살 썰어 볼게요. 다 썰었어요. 보쌈에 들어갈 김치는 참기름 좀 들어가야 되거든요.
겉절이 만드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
조물조물. 네, 다 됐네요. 담아 볼게요. 파절이 좀 해볼게요. 간장 한 스푼 반 넣을게요. 식초 한 스푼이요. 설탕 반 스푼 넣을게요. 미원 한 꼬지 넣을게요. 고춧가루 반 스푼 넣었어요. 참기름 요 정도 3분의 1요. 깨 조금 넣을게요. 양념은 다 됐어요. 파 150g이에요. 양념 넣을게요. 파절이는 살살살살 묻혀주는 게 좋아요. 이게 숨이 죽으면 안 되거든요. 다 묻혀졌네요. 파채 담을게요. 맛있는 보쌈 완성되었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
너무 맛있어요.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.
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